놀라운 순간이 바로 당신 앞에 펼쳐질 것입니다. 꿈과 희망이 실현되는 기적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오랫동안 소망해온 일이 마침내 이루어질 그 순간이 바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미래는 당신에게 있어서 변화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우주가 당신에게 손을 내밀며 당신이 항상 꿈꾸던 크고 작은 기적들을 실현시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우연이 아닌 당신의 긍정적인 확언과 믿음의 결과입니다. 이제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이룰 최적의 시기가 도래했습니다. 당신의 삶에 영향을 미칠 이 변화는 단순한 우연이 아닌 모든 것이 그 이유가 있음을 증명하는 사건입니다. 우주는 당신을 위해 특별히 선택된 사람을 보내줄 것이며 이것은 당신이 기다려온 순간입니다. 앞으로 당신에게 찾아올 큰 기적과 변화를 기대하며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행복하고 충만한 삶을 맞이할 준비를 하세요. 당신의 인생을 완전히 변화시킬 놀라운 복이 이미 길을 재촉하며 다가오고 있습니다. 나는 놀라운 일들이 앞으로 많이 생길 것임을 안다. 내 꿈과 희망이 실현되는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나는 오랫동안 원하던 일들이 마침내 이루어질 그 순간을 맞이하게 된다. 다가오는 미래는 나에게 있어서 변화의 기회가 될 것이다. 우주가 나를 위해 작은 기적들을 실현시킬 준비를 하고 있다. 나는 이 모든 것이 우연이 아닌 나의 긍정적 확언과 믿음의 결과임을 안다. 나는 최적의 시기가 왔음을 직감한다. 나의 삶에 영향을 미칠 이 변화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우주는 나를 위해 특별히 선택된 사람을 보내줄 것이다. 이는 내가 그토록 기다려온 순간이 된다. 앞으로 나에게 찾아올 큰 기적과 변화를 기대한다. 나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행복하고 충만한 삶을 맞이할 준비를 한다. 내 인생을 완전히 변화시킬 복이 이미 빠르게 다가오고 있다. 나는 모든 복을 기꺼이 받아들인다.